네, 안녕하세요. 여기는 무주장날 전통시장에 왔는데요. 우리 아는 어머님 나왔네요. 어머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이고, 그 저기 어디 장알, 장알리인가?
우리 무진장 장알리 군남면 하대곡.
장알리 어머님? 아이고, 부남면 장알리. 예, 그때 뵀죠.
네.
어떻게 무진장 티비 잘 보고 계셔요?
잘 보고 있어요. 너무 재밌어요.
<laughs> 너무 재밌어요?
너무 재밌어요. 예, 수고 좀 많이 해주세요.
예, 어, 어, 오늘, 예, 오늘 무주시장 또 한번 제가 일 일 육 일 장날인데 한번 또 채소들을 한번 찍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선전도 많이 해주시고. 예, 예, 알겠습니다.
어머니 건강하세요. 예, 예.
예.
아, 여기 채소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무주장날 전통시장의 모습인데요. 예, 시월 오늘이 이십일 일입니다. 매월 일 일, 육 일, 또 십일 일, 십육 일, 이십일 일, 이십육 일은, 예, 삼십일 일은 무주 장날입니다. 어머님 안녕하세요. 많이 파셨어요? <laughs> 고추랑 많이 따오셨네. 아이고. 예, 고추도 따오시고 고구마도 따오시고.
걱정되는 게 나도 오늘 오늘 많이 걱정하는 많이 팔았어요? 많이 팔았어. 어, 들어가. 가, 가, 갖고 심으셨는가 봐? 안 나가니 그.
많이 파셨어요, 어머니?
예.
돈 세고 계시네.
예.
예, 많이 파셨네. 아이고.
<laughs>
아직도 고구마 줄거리가 나오네요.
그건 먹으려고 냉장고 넣어놨다 그냥 오는 뒤에 까고 왔더니 그거는 저, 그 저기 건부 배추라고, 응, 맛있는 거.
예. 이건, 이건 뭐예요, 어머니? 이건 무슨 잎이에요? 방아잎? 아, 공보배추. 호박잎도 나오고, 그냥 이쁘게도 이렇게 호박잎이 그, 아, 좋습니다.
호박잎도 나오고 뭐. 다 얼었다는 게 우리는 안 얼어도 이제 아우
예, 아직 안 얼, 썰이 왔는데 아직 안 얼었네요.
이제 속이 들은 거 찾아서 안 얼은 거.
이건 아욱이죠, 아욱.
예.
아욱도 있고, 그냥 콩도 있고. 이건 마죠, 마. 열매마.
예, 하늘만.
하늘마, 하늘마, 하늘마. 아, 예, 예.
그거나 사가요.
없는 것이 없네.
하늘만. 어?
어, 없는 것이 없어, 어머니.
하늘만나 사갔어.
예.
이 고수는 먹을지 몰라.
예, 고수도 먹을 줄 알아. 다, 난 다 먹어, 그냥.
가지고 가지고 가야지.
예. 잠깐 둘러보고,
자리 한번 해가지고 가.
아니, 둘러보고, 이제 사가 한 번따리 가야지. 예. 고추도 있고, 뭐, 감자도 있고, 가지, 가지도 이렇게, 가지는 얼마씩 팔아요, 어머니?
바지 삼천 원씩 팔아.
가지, 그냥 이쁘게 조그만 가지입니다. 콩은 어머니, 콩.
통 만 원.
콩 만 원, 그냥 이쁘게 까서 깨끗하게 이렇게 해놓으셨네.
안 팔려.
안 팔려? 이게 몸에 좋은 건데. 예.
콩 팔도 못했어.
예.
하나 팔았나?
예, 하여튼 알겠습니다, 어머님. 예, 많이 파시고요. 제가 이렇게 홍보를 해야 많이 손님들이 와. 어, 내가 하여튼 바로 손님들을 몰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또 배추가 산더미처럼 어, 쌓여 있네요. 이야. 사장님, 배추 어떻게 하는가요? 예, 한 포기 얼마예요?
한 포에 오천 원씩 나가요.
아, 비싸네. 한 포기에 오천 원이랍니다. 여기는.
많이 내렸네요.
아, 배추가 산더미처럼. 어, 구천동 배추인가요? 예, 구천동 고랭지 배추인데요. 아, 보기만 해도 푸짐합니다. 다음은
생강은 칠천 원.
단 이게 여, 여섯 포기 얼마예요?
여섯 포기 삼만 원.
여섯 포기 삼만 원.
전무대기?
네, 무주 장날 전통시장. 배추는 한 포기 오천 원이고요. 어, 또 여섯 포기에 삼만 원씩 지금 거래되고 있습니다. 쪽파는요? 쪽파인가요? 아니, 모종? 양파 모종. 양파 모종 얼마예요?
한 다발에 만 원.
한 다발에 만 원씩.
저장량.
저장 양파. 네, 많이 파십시오. 안녕하세요, 어머니. 아이고, 배추가 어마어마하게 크네요.
뭐가요?
아, <laughs> 사가지, 사야죠. 어떻게 해요, 배추는?
오천 원이 한 포기요.
한 포기에 오천 원.
농사 진 거예요?
이, 직접 농사 지셨어요?
네.
아이고, 고생하셨네. 아이고, 이렇게. 이야, 큽니다. 자, 사이즈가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지금. 예. 통이 뭐 그냥 한아름입니다. 배추는 한 포기에 오천 원. 이만 원은 몇, 몇 개예요? 이만 원은
이만 원이요?
네 개, 그냥 네 개 이만 원씩 하고. 예.
만 원 네 개.
예.
네 개, 네 개.
예. 그래. 하여튼 어머니 많이 파십시오. 많이 파셔요, 어머니.
예.
아이고, 여기
사과 좀 사요.
사과도 어머님이 하셨구만.
예.
사과도 파시고 또 쪽파 이렇게 까고 계시네.
쪽파도 하고.
어머니 어디 마을이셔?
저 대차리요.
대차리? 예, 무주읍 대차리. 저기 금강상류 대차리에서 어머님이 쪽파 또 이렇게. 야, 고수도 좋네요. 고수가 아주 좋습니다.
또 꼬도빼기.
꼬들빼기도 어머님 직접 캐셨어요, 이렇게? 예, 이렇게 직접 캐서. 아, 맞습니다.
어디서 납품받은 것이 아니라 직접 어머니 캐신 거네. 토종이네, 토종. 예. 이거 옛날에 막 그 멸치젓국 넣고 그, 그, 그 맛이 없대, 요즘.
예, 예. 그래요. 옛날엔 배가 고파 맛있어.
그러면 그냥 물 말아서 그것만 먹어도 밥 두 그릇 먹는데.
그럼.
예.
무엇이든지 배가 고파야 맛있지.
예, 배, 그냥 그때는 없을 시절이라서. 저는 꼬들빼기 보면 그 생각이 나요. 멸치젓국에다 진하게 해서 그냥 그 먹던. 예, 진짜 맛있을 것 같네요. 그리고 이 고수도 이 무쳐 먹으면 그때는 귀하니까 그 양념간장으로 해서 이렇게 먹고. 이건 진짜 노지에서 큰 거네요.
예.
야, 향, 향을 좀 한번.
오천 원.
아, 향이 끝납니다. 끝나. 쪽파는 오천 원이랍니다. 그냥 이렇게 다 깔았네. 그냥 해서 드시기만 하면 되겠네. 오천 원. 싸다 싸. 어머니, 아이고, 이거 어떻게 배, 배추는 어떻게 한대야 이거?
이거 짠다고.
오천 원이요.
한 포기 오천 원. 크긴 크네.
예, 반원 만 원이래요.
똑같아.
밤은 만 원이고.
아니 연하냐고 짜증내.
이 열무는 무, 알타리 무?
예?
한 푼, 한 푼 이게 한 푼에 오천 원.
얼마? 오천 원.
저, 저 큰 무는
이거 저기 사, 삼천 원.
한 개에 삼천 원. 그리고 또 알타리 한 다발은 오천 원. 배추 세 개는 만 원?
아니요, 하나 저기
하나에 오천 원?
예.
비싸네, 배추가. 올해 많이 싸진 거예요. 예, 무주 시월 이십일일 장날 배추는 한 포기에 예, 시세 가격은 오천 원입니다. 오천 원. 많이 파셔요, 어머니. 예, 많이 파셔요. 안녕하세요, 어머니. 예, 많이 파셔요. 아이고, 꼬들빼기도 그냥 이쁘게 내놓네.
예, 꼬들빼기요.
꼬들빼기. 알타리, 알타리 있고. 무는 크네요.
예, 누가 다
아이고, 얼마예요?
사천 원이에요.
사천 원. 여기 큰 건 사천 원입니다. 좋습니다. 야, 거의 제 머리, 머리통만 하네요. 와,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어마어마하게 커. 아이고, 꼬들빼기가 그냥 이게 참, 이게. 아, 꼬들빼기 김치 담아 먹으면 끝납니다.
고수 있고요.
고수 있고 또 상추도, 야, 비싼 상추도 있고. 콩은 무슨 콩이요, 어머님?
이거는 울다리 콩이요.
아, 무슨 콩?
울다리 호랭이 콩.
호랭이 콩. 예, 맛있겠네, 그거.
예.
그 밥에다 넣어 먹으면 막 진짜 맛있잖아요. 마, 밤, 밤 먹는 것 같잖아요. 예.
햇살이 밥이다 이제 해서 너무 맛있지요.
대추도 있고.
예, 배추 밤.
아이고, 말린 것도 있고 다 있네. 식사를 하셨어요? 예, 많이 파시고요.
예.
예.
안녕하세요. 배추가 어마어마하네, 어머니. 야, 한 포기 얼마예요? 예, 만 원? 오천 원. 아, 오천 원. 야, 여기 배추는 거의 있자로 제, 아, 제 몸, 몸통만 합니다, 몸통. 뺨으로 한 세 뼘 나오겠네요. 아, 여기는 오천 원이면 쌉니다, 싸. 지금 배추값이 올해 엄청 비쌌는데, 알타리무도 튼실하고, 무주 시장에 오시면은 이렇게 싱싱한 고랭지 배추와 무 알타리를 어, 저렴하게 살 수가 있습니다. 야, 여기도 알타리 무도 있고요. 갓김치도 있고. 어머니 이건 갓, 갓, 갓이에요, 갓?
예, 돌산가.
돌산갓. 아유. 다슬기도 있네요.
예.
많이 파시고요. 채소가 양 오늘 풍년입니다. 예, 아.